아름다운 대전 중심의 특별한 이벤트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모든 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분주한 생활을 대처하면서 조용한 치유의 시간은 소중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간이 곧 펼쳐질 예정이라고 발표하는 것이 정말 기쁩니다. 바로 민트맨 김호중에게서 찾을 수 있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의 치유적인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위안이 되었고 다시 한번 그 경험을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 기쁜 날을 맞이하여 우리는 유월에 예정된 콘서트 대전시립오케스트라 사십 주년 슈퍼콘서트의 기쁜 소식을 알리게 되어 기쁩니다. 이 슈퍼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닌 축제입니다. 대전시립오케스트라 설립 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이벤트로 오케스트라가 음악에 대한 헌신과 진한 여정을 대변합니다. 이 행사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특별히 준비된 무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플랫폼이 아닌 오케스트라와 아티스트들이 만들어낼 음악의 마법 세계로의 포털입니다. 초대된 아티스트의 라인업은 정말로 화려합니다. 김호중, 나태주, 나상도, 정서주, 배아현, 박상철, 호로, 테디카트와 물론 대전시립 오케스트라를 포함하여 이들은 단지 이름이 아니라 음악 세계에서 각자의 위치를 찾아낸 거장들입니다. 우리는 이 뛰어난 아티스트들이 기억에 남을 특별한 공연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전시립오케스트라 사십 주년 슈퍼콘서트는 다양한 볼거리로 가득합니다. 음악, 감정, 경험의 풍성함이 가득한 이 행사는 놓칠 수 없는 이벤트입니다. 그러나 사전 등록이 필요합니다. 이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합니다. 이 행사는 무료로 음악이 모두에게 접근 가능해야 한다는 우리의 믿음을 증명합니다. 우리는 건강한 팬 문화를 장려하며 모든 사랑하는 팬들에게 악성 댓글 게시를 삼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슈퍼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닌 아름다운 대전 풍경과의 만남입니다. 그림 같은 풍경을 가진 이 도시는 이벤트의 완벽한 배경을 제공하며 모든 참가자에게 독특한 경험을 약속합니다. 김호중을 비롯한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열정적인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들의 음악과 분위기가 어우러져 매혹적인 분위기를 만들어 많은 이들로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대전시립오케스트라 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이 콘서트는 대전의 음악 문화와 역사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